Hi, 세력과 단타 스윙의 최청입니다. 토요일이에요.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공부합니다. 우리 빨리 돈 벌어갖고 빨리 놀아요. 인생 뭐 있어? 한방이지? 그죠? 나이 먹으면은 공부할 때 좀 힘들어요. 뇌세포가 좀 잠자고 있나봐. 그죠? 근데 노력하는 사람 못 이깁니다. 저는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저 노력 엄청 많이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제 노력의 절반만 해도 한쪽 눈 갖고 1, 200은 그냥 버는 사람 될 수 있어요. 나중에 제가 한번 실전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 시스템이 안 되는 거야. 아, 진짜. 에휴. 자, 이닉스예요. 보시고 왼쪽을 보시면 월봉이고요. 아이고, 저 멀대 아저씨 크게 해놓고 그냥 쫙 빠졌습니다. 역사가 짧은 건데요, 보니까. 그죠? 그리고 우측에는 뭐야? 주봉인데 얘 왜 이렇게 그 다이아몬드를 몸에다 이렇게 많이 발랐니? 뭐가 있나봐. 그죠? 다 봤죠? 야, 와이드로, 오케이. 나 이게 좋더라고. 아, 넓게 넓게 봐야 돼. 모니터도 바꾼 거야. 아, 전에 있던 거 좋았는데 나 그거 전자 쪽에 있다 그랬잖아. 뜯어 고치다가 날려먹었어. 엄청 슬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모니터인데. 해상도가 높아야 돼. 그래 이제 눈에 피로도 적죠. 자, 보실까요? 넓게 봅시다 우리. 이렇게 여기 상한가 하나 나왔네요. 희망은 있어. 희망은 있어. 그죠? 좋았어. 여기도 상한가가 있었네. 그죠? 얘 심심하면 주네, 상한가를. 상한가 터지고 깡총 한 다음에 빵! 블랙선을 지키고. 아유, 할 건 다 하네, 얘가. 여기도 상한가 나오고. 좋았어, 좋았어. 일단 합격! 합격이야. 자, 여기만 한번 볼까요? 최근 거만 봅시다. 보시면 여기에 보면은 뭐야? 어라? 형님 들어오셨다. 그죠? 야, 근데 이 형님 대단한 형님이네. 보면은 이걸 지워볼까요? 야, 여기 들어왔다가 여기도 매도 치고 들어온 거야. 아니면은 여하튼 간에 여기 들어오셨네. 여기서 들어오셨어, 여기. 그죠? 매도 친 거 같아. 어차피 뭐 여하튼 간에. 그리고 여기 또 들어왔어. 야, 이 형님 단타 치나? 스윙이야? 뭐야? 여기서 매도를 치고 그지? 여기서 뭐 매수했다고 칠 게 있어? 그지? 여기서는 매도를 치고, 그러니까 관리 안 하니까 뭐야? 이렇게 됐네. 그리고서 여기서 또 들어왔어. 이야, 이 형님 대단한데? 딱 걸렸어. 자, 그렇게 됐어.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뭘 느낄 수가 있냐면, 항상 있잖아, 우리 체크할 때 키다리 아저씨를 우선 생각해. 알았지? 저 멀리에 키다리 아저씨가 있으면 리모컨 쏴주는 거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그지? 이렇게 해도 되고, 그지? 뭐 해도 돼? 합체를 해도 돼. 어? 합체를 하는 거는 뭐냐면, 요 밑에 있잖아. 주가가 요 밑에 있으면은 얘만 해도 돼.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하는 거지. 아, 너 아니다. 잘못 건드렸다. 아유씨. 꺼져. 얘만 해도 된다고. 중요한 거는 키다리 아저씨가 있냐 없냐만 보고, 있으면은 thank you지. 없으면 슬픈 거야. 자, 얘를 거놓고 요쯤에 오면은 주파수가 제대로 맞는 거 아니야. 딱 맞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안 내려왔어. 그지? 그러면은 뭐다? 올리는 거야. 얘는 뭐 아닌가 보다. 얘로 잡는 거야, 얘로. 얘로. 아니, 꺼져. 얘로 잡아보고, 중요한 거는 뭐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어진 거라고 보면 돼. 합체를 해도 되고, 그지? 아, 오늘 이렇게 안 꺼지니? 아유, 진짜. 아이씨, 꺼져. 오케이. 자, 이어진 거니까 여기까지 이 통으로 이어도 되는데 요렇게 보자고. 왜냐면 여기가 있잖아. 그걸 보여주기 위한 거야. 요렇게 내려왔을 때 우리가 삼지창을 한번 거보자고. 어? 삼지창. 그러면 요 삐죽삐죽 나온 것들은 신뢰도가 낮아진다고 그랬으니까 얘로 하자고. 응? 얘를 잡아도 얘가 잡혀. 그러니까 차라리 얘로 하고, 터널에서 뭐야? 얘야? 아, 얘구나. 아유, 여기 또 분홍비가 내렸네. 옛날에 내가 저거 매수했던 거 알지? 어? 요 앞에 거 이렇게 난리브루스가 나와야 돼, 한번. 이렇게 난리 치는 거 있잖아. 1파, 2파, 뭐 3파든 뭐 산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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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가 산타클로스라고 얘기하잖아. 이 산타클로스가 한번 떠야 돼. 그럼 누가 기다리니? 올려망치가 나온다고. 이거는 아, 진짜 짜고 치는 거 고스톱처럼, 어? 내가 그 우정이 무대 나왔을 때 얘기했지. 너 저기 있다가 튀어나와, 너는 저기 있다가 튀어나와, 막 이런 거 다 짜고 치는 거거든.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냥 기다리는 거야. 몇 개를 건져놓고 종목을 갖다가 뭐 이닉스 한 네다섯 개를 딱 해놔. 그러면은 이제 올려망치가 나오는 것들 있잖아. 5개 중에 속도가 틀릴 뿐이지 이 모양은 다 똑같아. 왜? 그런 종목만 끌어왔으니까. 1파, 2파, 3파, 뭐 1파, 2파 나온 거 하여튼 산타크로스 나오고 요렇게 딱 올라왔어. 올라온 것들만 하니까 어떻게 돼? 늦게 오는 놈은 늦게 올라오고 일찍 온 놈은 좀 일찍 올라오고, 그러면 걔가 속도가 빠를 거 아니야. 그러면은 딱 난리 브루스 친 거에서 이제 형님들이 원하는 가격 있잖아. 이거 삐죽삐죽은 안 돼. 이렇게 요 정도 가격을 원하는 거야, 형님들이. 요 가격을. 그러니까 여길 찍는 거야. 그리고 기다리는 거야. 그러다가 터널에, 응? 터널에 저점이 나와. 어? 저점이 나온다고. 그지? 얘가 저점이 아닌데 얘가 저점인데 뭐 하는 거야 진짜. 너가 저점이네. 그지? 자, 이렇게 됐어. 저점을 딱 긋는다고. 안에서는 먹을 거를 안 해. 나는 여기 요거 나왔을 때를 난 먹는 거거든. 그래갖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당시에는 이 삼지창을 생각 안 하고 이 비 내리는 거 있잖아. 이 비만 기다리는 거야. 5개 중에 어떤 비 내리는 놈만 나와. 그냥 내가 매수해 버릴 테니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비가 내린다? 그 자식한테 이제 달겨 붙는 거야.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그때부터 계속 이제 떨어져도 100만원. 저기 있잖아. 얘보다 가격이 높으면 안 사고 그냥 내려올 때나 아니면 이럴 때 100만원, 100만원 계속 사는 거야. 사면은 뭐 이제 1000만원 뭐 이렇게 2천만원 막 올라가잖아. 그러면 뭐다? 그때는 삼지창을 안 했을 때야. 초창기 때니까. 그리고서 뭐야? 요거 내려왕치 있잖아. 내려왕치 나왔을 때 거기다가 이제 매도를 때리고 그랬어. 좀 그러다가 좀 올라간다? 그러면은 나머지는 뭐다? 전고점. 근데 그때 전고점보다 요 블랙 연장선 있잖아. 여기다가 딱 때리고 그랬어. 근처 가면 때려야지 해갖고 여기서 한 7, 80% 챙기고 나머지는 여기까지 가져가서 딱 던지고 이러고 나오잖아. 그럼 5개 중에서 하나가 이게 수익이 났잖아. 그러면은 어떤 놈도 내가 여기다 100만원, 100만원 이러는 놈 중에 또 비가 내리는 놈이 있어. 근데 내가 한 놈만 패거든. 그래서 걔는 못 잡아. 그러면 얘를 일단 수익 나잖아. 그 다음번에 또 비 내리는 애가 있어. 그럼 걔 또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해갖고 또 이렇게 먹는 거야. 근데 나는 하다 보니까 이 기다림이 싫어갖고 내가 그만뒀거든. 그지?
그래, 안 그래? 응. 여기 또 비내리잖아. 그것도 여기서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laughs> 좀 막 또 시작하는 거야. 근데 내가 이 기간이 싫은 거야, 기간이. 예. 근데 이렇게 수익은 30%인가? 통상 그 정도 나와. 여기 29.9%인데 20에서 30%, 기간은 한 30일 정도 되나? 고래. 그래서 아우, 한 달에 뭐 지금 생각해보면은 한 달에 그 정도 기다리지 뭐. 그리고 뭐 1,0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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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100만원, 100만원 이것도 하지 뭐 이러는데 지금은 그거 다 옛날 얘기가 됐어. 근데도 이걸 아는 사람들은 이게 또 귀한 거지. 그지? 뭔 얘기하다 또 이렇게 왔니? 아유. 여하튼 간에 여기서 키 맞추기를 하잖아. 키 맞추기를 한다고. 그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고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 소화봉 있잖아. 이 소화선이 지나갔는데 여기에 터치하면은 소화봉이 되는 거야. 터치하는 순간 뭐라 했어? 소화봉은 자폭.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면 자폭이야. 근데 이건 해당 사항이 안 돼. 왜냐면 최저점 이후에 나오는 걸 우리가 소화봉이라고 그러거든. 앞에 거는 뭐야? 보너스야. 보너스라고. 그래서 소화시켜주고 소화시켜주고. 뭘 소화시켜주냐고? 앞에 물량들. 여기 지금 살려주세요가 얼마나 많냐, 물린 애들이. 그지? 여기 꼭대기에 있는 애, 여기 있는 애, 여기 있는 애. 그래서 요 정도만 오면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온 이 정도에 있는 애들은 뛰어내려 그냥. 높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뛰어내리기가 두려운 거지. 눈 딱 하고 뛰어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 물량, 이 물량, 이 물량, 여기서도 또 물량을 엄청 소화시켜 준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 있던은 뭐 한 100명 정도 있는 애가 한 50명은 다 소화가 된 거야. 나머지 여기 위에 있는 50명만 살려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다, 이거 소화봉이다. 소화봉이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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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줬기 때문에 뒤타가 쉬운 거야. 그리고 여기서 소화봉이니까 어떻게 밀려야 되잖아. 근데 여기까지 온 마당에 지금 26%짜리거든. 여기까지 온 마당에 전고점을 못 보고 간다는 건 그지? 이해할 수가 없겠지 좀. 근데 뭐야, 얘는 기둥으로 했을 때 앞에 있는 물량을 갖다가 최대한 얘네들이 받아주고 간 거야. 그지? 받아주고 받아주고 다 받아준 거야. 그리고서 이제 힘드니까 이제 결국에는 하락한 거지.
그 여기서 봤을 땐 얘가 또 전고점이 되는 거야. 얘 앞에 거는 이제 무시하고. 그지? 그러면 얘가 또 난리 부르스를 치잖아. 그럼 또 올려망치가 내려와. 그럼 또 B가 내려와. 그럼 여기서 매수해. 100만원, 100만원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 그지? 근데 이날 있잖아. 이날. 응? 12월 8일 날 형님이 들어오신 거야. 형님이. 내가 봤을 때는 아까 그 형님 있잖아, 여기. 이 형님이 오신 것 같아. 여기서 딱 수익 챙기고 내버려 둔 거야. 관리를 안 하면 개미들밖에 없거든. 개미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거야. 그냥 쭉 빠지잖아. 그냥 내버려 두니까. 그럼 밑에서 보다? 내가 봤을 때 형님이 <clears throat> 이쯤에서 나타나도 되겠다. 역사를 창조하자. 이래갖고 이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 의미 있는 선 있잖아. 이게 무시하지 못하는 거야. 어? 내가 이거 <clears throat> 보면은 이거를 보는 이 형님 입장하는 걸 찾으려고 엄청 많이 노력했어. 근데 이것도 수치화하려고 눈으로 시각화해갖고 잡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단 말이야. 그래갖고 노력한 끝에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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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만들었어. 그래갖고 지금 이제 눈으로 보고 내가 잠시 보여줄게. 총 30판이 있어. 봐봐. 이렇게 보여줄게. 자, 1분봉부터 어디? 240분봉. 또 초봉도 있다나? 5초부터 또 8분봉까지. 8분봉을 누가 봐요? 내가 본다. 내가 봐. 봐, 잡히잖아. 뭔지 모르지만 우리가 어떻게? <clears throat> 삐죽삐죽삐죽삐죽 나왔네. 뭐. 근데 선이 거져 있잖아. 선이 없는 것들도 많아. 그런 건 패스야. 그지? 걸러내는 거지. 필터링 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나오잖아. 봐봐. 이날 봐봐. 이날. 삐쭉 섰지. 1500K야. 그지? 나머지는 뭐야? 15만, 20만. 어? 이거는 100만이야. 잽이 돼, 안 돼? 우리는 뭐다? 센 놈만. 그래서 형이 이걸 찾아내는 거야. 그지? 봤지? 형이 열일한다, 진짜. 지금 열어봤는데 12시 57분이거든? 벌써 도착했는데 340? 그지? 뭐 내친 김에 340? 오늘 350까지 한번 해볼까요? 난 자신 있어. 아, 또 건방 떤다고. 아니야. 왜냐면 나는 멈추지 않아. 내가 이 영상을 올리면서 자기한테 득이 되면 이런 사람 하나 필요하지 않을까? 구독 한번 눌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나는 그게 좋은 거야. 여러분들의 그 가려운 부분을 내가 긁어줄 수 있는 효자손이 되고 싶다 그랬잖아. 나 그거 하나면 돼. 여러분들 믿고 따라와. 알았지?